그저 말없이 하루를 버텨낸 당신께 오늘 그 마음 제가 알아요 첫 번째 이야기를 건넵니다. 오늘도 문은 닫혀 있네요. 손주는 방에서 게임만 하고 당신은 그 앞에서 조용히 밥상을 차리셨죠. 불러도 대답 없고 밥이 다 식어도 나오지 않으니 혼잣말로 밥 먹자를 또 한 번 꺼냅니다. 그 모습이 서운하고 내가 이 집에서 그냥 밥만 해주는 사람인가 싶어 괜히 마음이 허해졌죠. 근데요, 혹시 기억나세요? 예전 그 아이 할머니 무릎에 기대서 자던 그 모습. 지금은 말도 없고 투정도 늘었지만 그 아이는 당신 품이 얼마나 따뜻했는지 아마 마음 어딘가에 간직하고 있을 거예요. 당신의 정성 지금은 몰라도 언젠간 아이가 꼭 알게 될 거예요. 그러니 오늘도 너무 상처받지 말아요. 당신이 참아낸 그 하루가 누군가에겐 평생을 기억할 따뜻함이 될 테니까요. 말은 없어도 당신의 마음은 충분히 전해지고 있어요. 당신은 오늘도 그 아이에게 아무 말 없이 사랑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그리고 정말 고맙습니다. 매주 당신을 위한 한마디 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.